주민자치기본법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무서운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영배 의원을 비롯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주민자치기본법이라는 무서운 법을 발의하였습니다. 각 마을과 동네마다 주민자치회라는 것을 만드는데 말로는 풀뿌리 민주주의, 마을 민주주의라는 명분을 내세우지만 실제로는 주민들을 감시하고 통제하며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는 무서운 법안입니다. 주민자치회는 주민들의 모든 개인정보를 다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영배 의원이 발의한 법안을 보면 주민자치회는 정부기관과 자치단체에게 주민들에 대한 인적정보를 요구할 수 있으며 요청받은 기관은 반드시 이에 따라야 합니다. 주민자치회는 주민들의 인적사항과 개인정보를 무제한 열람할 수 있는 무소불위의 권한을 갖게 됩니다. 민주주의 하자면서 주민들의 개인정보를 왜 보려는 것이겠습니까? 주민자치기본법의 진짜 목적은 민주주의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을 감시하고 통제하려는 것입니다. 나와 같은 동네에 사는 주민이 주민자치회에 들어가서 나의 인적사항과 내 개인정보를 마음대로 열어보고 나를 감시하게 됩니다. 같은 동네 사는 이웃이 가장 무서운 사람이 됩니다. 주민자치회는 사실상 북한의 인민위원회와 같은 기능을 갖게 되고 주민들의 사상과 행동을 감시하고 통제하게 됩니다. 이 법이 제정되면 각 마을마다 주민총회와 주민자치회가 구성됩니다. 여러분은 주민총회와 주민자치회에 참여하여 활동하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먹고 살기에도 바쁜데 누가 이런 주민총회 주민자치회에 들어가려 하겠습니까? 결국 어떤 조직이 들어와서 조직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특정 조직이 마을의 총회와 자치회를 장악하게 됩니다. 이 법의 가장 심각한 독소 조항은 누가 주민이냐는 것입니다. 주민등록상 그 지역에 주소를 둔 진짜 주민뿐만 아니라 외국인과 그 지역에서 근무하는 사람, 그 지역의 학교에 소속된 교직원과 학생들까지 다 그 지역의 주민총회와 주민자치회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 지역의 사업체에서 근무하는 노조원들과 그 지역의 학교에서 근무하는 교직원들, 즉 전교조 같은 단체와 그 전교조에 의해서 동원되는 학생들까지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에 의해서 마을 총회와 주민자치회가 장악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지역에 주소를 둔 진짜 주민들은 허수아비가 되고 가짜 주민들이 들어와서 진짜 주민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주민자치회는 기부금을 받을 수 있으며 수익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막강한 권한을 가진 주민자치회가 기부금을 요구하면 누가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기업체와 개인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억지로 기부금을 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국공유재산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으며 엄청난 특혜를 누리며 수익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막강한 권한과 특혜를 누리는 주민자치회가 수익사업을 하게 되면 그 지역의 자영업자들과 사업체는 큰 타격을 받게 되며 지역의 자영업자와 사업체는 점점 쇠퇴하게 되고 결국 주민자치회가 운영하는 사업체에 의해서 사회주의식 공동생산, 사회주의 경제체제로 전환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민자치회를 지원하는 전문기관이 설치됩니다. 이 전문기관은 각 지역의 주민자치회를 총괄 지휘하는 컨트롤 타워가 되며 이 컨트롤 타워가 전국의 모든 주민자치회를 일사불란하게 지휘하고 결국 대한민국은 어떤 특정 집단에게 완전히 지배를 당하고 통제를 받게 됩니다. 이 법의 독소 조항은 이 외에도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 지금 국회를 장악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법을 발의하여 통과시키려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법을 막아주십시오.